조실하게 안 되고파. <laughs> 자, 오늘 아침은 삼겹살하고 무슨 라면 먹을 거예요?
니가 가라.
나가새끼야. <laughs> 나가새끼. 나가새끼 싸짬뽕입니다. 삼겹살도 맛있게 굽고 있어요. 기름 엄청 나온다, 이제 익으니까. 어우.
김치 말고 뭐 들어가 있지.
탈라고 그래.
그 김치 올려야 된다.
아, 그렇구나.
김치가 있지.
아, 김치 올려야 되는구나. 어쩐지. 김치.
하나가 다 있으면 지금 먹으면 좋은데. 음, 맞아요.
김치 삼겹살 완성. 아이디어가 좋은데, 어?
아니, 그것도 몰라?
<laughs>